안녕하십니까. 예보왕 김승범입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겠으나 중부지방은 오후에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내일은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으나 남부지방은 구름이 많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당분간 평년 기온을 유지하겠으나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은 서서히 동진하고 있으며 발해만 부근의 기압골은 동진하여 오후에 북한 지방을 지나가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중부지방은 오후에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내일 아홉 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면 중국 북부지방에 고기압이 위치하면서 우리나라는 이 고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겠으며 제주도 남쪽 먼바다로 약한 기압골이 지나가겠습니다. 따라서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으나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오늘 십오 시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예상도를 보면 바람이 약한 가운데 영하 구 도선이 중남부지방에 계속해서 위치하면서 찬 공기 유입이 약해 어제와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당분간 아침에는 영하권에 들고 낮에는 영상의 기온을 회복하면서 일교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해안 일부 경북 내륙과 남해안 지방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 그 밖의 지방도 대기가 건조한 상태이며 이러한 날씨는 우리나라가 차고 건조한 고기압 영향을 받겠으므로 당분간 지속되겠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